54장 1절부터 3절까지 1033쪽 어간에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1절부터 3절까지 1절 제가 읽고 2절 읽어주시고 3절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견고할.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아니 뭐 가수 한 명 오는데 뭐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뭐 이런다 그러더라고요. 내일 골프대회 하는데 뭐 1등은 215억이래요. 뭐 하고 있대요, 우리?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미시간주의 성요셉 고아원에 문제 소년 하나가 들어왔어요. 싸움은 그 이놈이야, 싸우면. 그러니까 그 베라다 선생님이 계셨는데, 야, 싸우지 마. 하나님 널 사랑하셔. 하나님 널 도와주실 거야. 그러니까 네가 꿈을 가져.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을 안 들어먹는 거죠, 얘가. 결국 말썽 피다가 고아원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퇴원당한 후에, 아, 베라다 선생님이 나에게 꼭 필요한 얘기를 해주신 거구나. 내가 정신을 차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피자 가게에 취직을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 돈을 모아가지고 본인이 피자 가게를 차렸어요. 그게 바로 오늘의 미국에서 두 번째 큰 도미노 피자입니다. 도미노 피자예요. 토마스 모나한이라고 하는 그런 소년인데, 피자 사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명문 구단인 디트로이트 구단을 운영해왔고 또 많은 청소년들에게 끊임없이 장학금을 지불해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베라다 선생님의 가르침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젊은이가 모여있는 곳이면 그곳에 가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제발 꿈을 가지세요. 그렇게 외치면서 지금도 연세 드신 분이 다니고 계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동물은 본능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은 생각에 이끌려서 살아가는데, 바꿔서 얘기하면 꿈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지 본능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인간이 아니고 짐승입니다.
사람이 어떤 꿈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꿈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그저 되는 대로 현실의 목전의 이익을 따라 산 것 때문에 북쪽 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다 그들은 주전 606년부터 시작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결국 바빌로니아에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이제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수없이 우리가 보아왔던 것처럼 바벨론 강가에서 수금을 걸어놓고 그들은 목 놓아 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이미 오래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아이를 가져보지도 못하고 산고도 겪어보지 못해서 아이를 낳을 일을 꿈도 꿔보지 못했던 그런 그들에게 남편이 있는 그런 여인들보다 훨씬 더 자녀가 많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열방의 땅끝까지 차지하며 살 것이다. 황폐한 성읍들을 살기 좋은 성읍으로 만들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사야 54장을 현대어 성경으로 번역해 놓은 것을 봤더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루살렘아, 너는 임신을 하지 못하여 자식을 낳아본 적이 없는 여인과 비슷하였다. 그러나 너는 이제 기뻐하며 환호성을 질러라. 네가 버림받은 여인의 신세와 비슷하지만 오히려 남편이 있는 여자보다 더 많은 자식을 둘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아, 네 천막의 터를 더 넓혀라. 네 천막을 아끼지 말고 넓게 펼쳐라. 천막의 줄도 더 길게 늘이고 천막의 말뚝들도 단단히 박아라. 앞으로 네가 사방으로 확장될 것이기 때문이다. 네 자녀들이 다른 족속의 땅까지 차지하고 살며 황폐한 성읍들을 다시 개발하여 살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유다 백성들에게 회복과 번영과 발전을 약속하고 계시는 그런 희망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죠. 자, 홀로 되어 있는 여인이 남편이 있는 여인보다 자식이 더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시금 유다 민족의 남편이 되시고 유다 민족은 하나님의 아내가 되어서 행복한 그런 미래를 열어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수치를 날려버리고 번성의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것은 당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천 가지의 약속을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이 약속은 이사야 당시에, 예레미야 당시에 사람들에게만 주신 약속이 아니라 오늘 동일하게 나에게 주신 그런 약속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오늘 본문은 그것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노래할지어다 그랬습니다. 뭐 하라고요? 노래하라고요. 노래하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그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나. 뭐 멀리서 찾아요. 응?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생활 1년, 3년, 5년, 10년 해가다 보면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기뻐하며 감사하며 행복하고 밝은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맨날 그 타령인 사람들이 있어요. 맨날 그 타령. 10년 전이냐 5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냥 맨날 신앙생활, 그냥 그런 그 모습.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보시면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생명력이 있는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어도 못할 것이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늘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믿음대로. 그러니까 문제는 믿음이라고요. 믿음. 여기 노래할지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찬양하라, 소리질러라, 이제 그런 의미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노래합니까? 일이 잘 되고 승진하고 사업도 잘 되고 애도 대학에 팍팍 들어가고 막 그러면 콧노래가 잘로 나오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승진에 떨어져, 수표 받은 게 부도났어, 어음 받은 게 부도났어, 뭐 애도 2수, 3수, 4수 하는데 계속 떨어져. 노래 나와요? 안 나와요. 노래 안 나와요. 세상 사람 노래 안 나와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 조건과 상관없이 노래할 수 있는 사람들. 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고 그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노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환경과 상관없이 그 하나님이 나를 궁극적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를 잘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게 바로 믿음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욥기 1장에 보면 욥이 사단의 시험을 받아가지고 자식 10명이 한꺼번에 죽습니다. 재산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몸에 악창이 나가지고 구더기가 드글거리니까 기와장으로 구더기 긁어내잖아요. 그랬더니 부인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나 확 저주하고 죽으라고 그런다고요. 부인이 도망갔는지 아닌지는 몰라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게 더 남편을 힘들게 했을런지 그대로 있는 거겠죠. 친구들이 조롱합니다. 네가 죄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냥 그렇게 되냐? 완전히 홀로 있는 것 같은, 세상에 덩그러니 떨어져서 인생 막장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욥의 상황 아니겠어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는가 라고 원망할 만도 한데 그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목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자, 끝까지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욥기 42장에 가면 그는 꼭 갑절의 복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망과 불평에 빠지면 재기할 기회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감사하면서 찬송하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역사가 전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 낙심하세요? 시편 42편 5절에 보니까 다윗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아들이 나쁜 놈이 있었어요. 이름도 안 좋아. 압살롬이요. 이놈이 지 아버지 왕권을 뺏겠다고 군대 일으켜가지고 달려드는 거잖아요. 그 36개 줄행랑을 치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줄행랑 쳐서 지은 시예요, 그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낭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그냥 하나님 찬송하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서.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이제 유럽 쪽으로 넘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귀신 들린 여자가 있었어요. 이 여자가 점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자의 주인이 그 점치는 걸로 돈을 버는 거죠, 이제. 그런데 고쳐줬어요. 그러니까 점치는 게 끝났네, 이제. 그래가지고 이 귀신 들린 여자의 주인이 바로 고발을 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를. 감방에 갇혔어요. 실컷 얻어 터집니다. 감방 안에서 뭐 합니까? 우리 지금 노래 얘기하고 있어요. 감방 안에서 뭐예요? 노래 불러, 노래 불러. 그러니까 찬양하며 찬미하며 감사하였더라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터가 흔들리고 이러면서 착고가 다 풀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지 않냐 이 말이죠. 시편 47편 1절에 보시면 너희 만민들아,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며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서 14장 15절에 보시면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며 또 마음으로 찬미하며 그랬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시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지음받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두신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 찬양하라고 이 땅에 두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으면 결단코 이 땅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다. 제가 그 전에 찬양대한테도 물어봤었는데 다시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은 찬양하는 시간이 깁니까? 화장하는 시간이 깁니까? 대답하기 곤란해. 찬양하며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장막터를 넓히라는 게 장막터를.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 발전하기를 원하는 사람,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릇을 잘 준비해야 되잖아요. 왜? 준비한 만큼 쓰임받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에서 최고의 학문을 하고 그가 여러 가지로 준비되었기 때문에 신약 성경의 절반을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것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자, 장막터를 넓히라라고 하는 말은 집터를 넓히라는 거예요. 교회터를 넓히라는 거예요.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 <clears throat> 중계동에서 중계동 교회를 놔두고 이제 이쪽에 건축 중계동 교회를 팔았죠. 이제 72억에 팔았어요. 이걸 72억에 팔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올 때 저희가 진영상가 4층에 가 있었다고요. 근데 교회 짓는데 그때 이제 물론 장로님들이 뭐 각기 하나씩 맡아서 하셨지만 공식적으로 건축업은 안 했잖아요. 근데 땅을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돈이 없으니까 그냥 1층 전체를 주차장으로 하고 2층, 3층 이렇게 해서 본당을 만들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당회를 하는데 장로님들이 그냥 파자는 거예요. 땅을. 헌금을 많이 하려나? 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땅을 다 파자니까 지하 한 층 내려갈 때마다 1.5배 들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 지하 2층까지 팠어요. 지하 2층까지. 그런데 그때까지 물이 거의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물이 거의 안 나오고 여기 한국유통은요, 뻘이야 뻘. 저 뒤에 성동교회도 뻘이고 다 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만 마사토야 이게. 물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옛날부터 여긴 개울이야. 근데 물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이 흙 받아가려고 이 마사토는 그냥 시멘하고 섞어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가 수십 대가 이 중앙로에 서 있고 이랬던 거 아니에요? 덤프트럭이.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또 들어요. 아, 지하 한 4층 좀 팔걸. 지하 2층까지밖에 못 파가지고 이게 비 오는 날 같은 데는 완전히 뭐 이게 여기 난리입니다, 난리. 그러니까 갈매동 사시는 분들 제발 차 좀 타고 오지 마요. 근데 완전 난리야, 이게. 뭐 정신이 없는 거야. 여러분, 사업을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죠. 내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렇잖아요? 나는 어떻게든지 구멍가게 조그만 거 하나 해가지고 그냥 구멍가게로 끝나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꼭 이런 얘기 할 건 아니지만 제가 몇 차례 얘기했는데, 고등학교 때 제 친구 가운데, 제가 고등학교 때 별로 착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뭐 운동하고 맨날 이랬으니까. 근데 얘는 꿈이 뭐냐면 대도야, 대도. 한 건 크게 하는 거. 한 건 크게 하는 게 꿈이었어요. 50대 중반에 신문에 났더라고. 수원에서 한 건 크게 다 걸려가지고. 걔는 대도가 꿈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좋지 않은 꿈을 가지면 안 되는 거네. 좋은 꿈을 주님을 위해서 정말 멋지게 크게 한번 쓰임받을 그런 꿈을 꾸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잖아요. 그건 나이와 상관없고 아무런 상관없어요. 꿈꾸는데 뭐 누가 뭐래. 그렇잖아요. 그런 필요하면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거라고, 길을. 그렇잖아요. 창세기 26장 22절에 보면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라 하였더라. 자, 이삭이 농사가 굉장히 잘 되는 거예요. 배가 아파. 아니, 웬 놈이 들어와가지고 농사를 너무나 잘 지으니까 그래가지고 우물 뺐잖아요. 그냥 줘. 안 싸워. 다투질 않아. 그냥 줘. 그 딴 데 가서 또 파. 또 그랄 사람들이 또 처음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 다음에 또 그랄 사람들이 또 빼서 줘 그냥. 그리고 또 파. 그럼 또 물 콸콸 나와. 뺏으면 그냥 주고 또 딴 데 가서 파고. 거기 물 나오는 데 아니에요. 기름 나오는 데요 거기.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물이 펑펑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아야야야야, 당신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좀 어떻게 우리하고 친하게 지내면 안 되겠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하고 친하게 좀 지내면 안 되겠냐고, 제발 좀 친하게 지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꿈이 있으면 쪼잔하게 구는 거 아니야. 쫌팽이처럼 그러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 거 좀 뺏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돼.
내가 좀 먹여 살리려고 그래야지. 그러니까 수천 수십억에게 나눠주면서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받아먹는 역할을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출애굽기 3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다 쫓아내고 하나님 다 주시고 하나님 다 지켜주시고, 할렐루야. 아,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는 거지. 시편 81편 10절에 보시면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니까 그 전에 누구야? 유태종 박사께서 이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미새는 새끼새가 누구 차례인지 너무나 잘 안다는 거예요. 누구 차례인지. 왜? 입 모양이 다르다는 거예요. 입 모양이. 엄마 나야 나다 나다니까 이러고 막 다음 차례 놓으면요 입을 그렇게 크게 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좀 입을 넓게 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채워주겠다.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크게 가지면 크게 역사하시는 것이고 믿음이 적으면 적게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아니, 비무장지대에서 그 철책선에서 군목께서 양봉을 했다잖아요. 양봉을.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전부 다 그 꿀 담을 거 가져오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어떤 애는 박카스병, 어떤 애는 철모, 어떤 애는 수통 뭐 이런 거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만큼 다 준 거예요. 그랬더니 박카스병 받은 애가 아, 왜 나는 조금 주냐고. 내가 너한테 언제 박카스병 가져오라 그랬냐고. 그렇잖아요. 크기대로 주는 거예요. 크기대로. 크기대로. 어? 여기 장막을 넓히라는 것은 넓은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넓은 마음을. 여러분, 믿음이 주는 좋은 열매 가운데 하나가 넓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요새는요 좀 이상해요. 옛날부터 그랬지. 완장만 차면 좀 달라져 사람이. 그렇잖아요. 완장 차면 달라져요. 아니, 목사라는 완장을, 장로라는 완장을, 교구장이라는 완장을, 회장이라는 완장을 하나님이 채워주셨을 때에는 거기 관련된 사람들을 아름답게 섬겨서 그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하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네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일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너 혼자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안 그래. 이상해져요. 사람들이 이상해져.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는 뭐 이런 거 안 맡으려고 이제 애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끝까지 또 내가 해먹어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교단도 머리 아파요. 그래가지고 교단 깨질 뻔한 거 간신히 봉해놨어요 지금. 아유.
그러니까 이상해요, 사람들이 좀. 여러분, 양어장 키우는, 그 양어장에서 이제 고기 키우는 분 얘기가 물고기가 병으로 죽는 것보다 모이 던져주잖아요. 그러면 그 모이 서로 먹겠다고 주둥이 부딪혀가지고 상처 나가지고 죽는 물고기가 훨씬 더 많다네. 예. 그래서 넓게 해놓고 밥을 여러 군데서 던져줘야 된대요. 그래야 물고기가 안 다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넓은 마음을 가져요. 넓은 마음. 뿐만이 아니라 여기 장막터를 넓혀라 하는 말은 기도를 넓히라는 거예요. 기도를. 여러분, 내가 아무리 마음으로 결심한다 그래도 실천이 없으면 안 되는 건데, 가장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길을 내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뭘 할 것인가. 해비타트 운동을 여러분 잘 아시죠? 집 지어주기 한 분 있잖아요. 밀러 훌러라고 하는 분이 그거 단체를 만든 분인데, 이분이 독실한 예수쟁이에요. 근데 어릴 때부터 자기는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써야 되니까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사업을 한 거예요. 돼지 키우기 사업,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교 때 자기 동기하고 같이 회사를 차렸어요. 법과대학 동기생이었던 여자친구 린다와 이제 결혼을 했는데 사업이 잘 되는 거죠. 워낙 어릴 때부터 사업을 했으니까 사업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사업이 잘 될수록 부인은 외로워. 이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막 가정부도 데려다 놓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그 자기 부인과 애들을 돌보도록 그렇게 하고 별장도 만들어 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회계사가 자기한테, 회장님, 이제 백만장자가 되셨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열심히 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되는 게 아니라, 그래? 그럼 다 천만장자 돼야지. 천만장자 돼야지. 그런 생각이 훅 들더라는 거예요. 어느 날 밤에 침대에 누워 자는데 부인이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 이제 나는 지금부터 내 일을 찾아서 해야 되겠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제 자기 일을 찾아서 하겠다. 그래가지고 둘이 곰곰하게 곰곰이 이제 의논을 하다가 결국 모든 것을 다 처분하고 조지아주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었던 클래런스 조든이라고 하는 목사님을 만나서 결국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재산을 다 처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해비타트 운동을 하는 거예요.
멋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차피 한 번 살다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어차피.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럴 만한, 그럴 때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그런 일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고요. 어? 이건 신앙생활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시계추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그렇게 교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응? 자, 어떻든 장막터를 넓히라 그랬어요. 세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말뚝을 견고히 하라는 거예요. 말뚝을. 바람 불면 천막은 그냥 날아가요. 그러니까 말뚝을 깊이 박으라는 건데 이 말씀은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말씀으로 이겨내지, 그렇지 않으면 넘어지게 돼 있단 말이죠. 예레미야 17장 7절 이하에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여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강바닥에 뿌리를 뻗치고 있는 나무가 뭔 걱정을 하겠어요? 그렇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살면 마치 그런 것과 똑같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분, 내가 일어나 걸어갈 수 있도록 새 힘을 공급하시는 분, 그 방법을 여기에 수천 가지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었어요. 첫째는 뭐였었죠? 죄송해요. 제가 설교를 잘못해가지고 금세 다 잊어버렸어. 첫째 뭐였었죠? 노래하라. 둘째 뭐였었죠? 장막터를 넓혀라. 셋째는 말뚝을 깊이 박아라. 그렇게 사셔서 하나님 준비하신 것들을 거머 누리며 사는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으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까지 주저앉아 계시겠습니까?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일어나 노래하십시오. 장막터를 넓혀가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깊이 뿌리를 박아 정말 멋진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